지난번에 와서 태양열판 두 장 더 올리고, 두 장이 아니고 네 장 더 올리고, 중엽에 네 장 더 올리고, 용량 조금 더 키웠죠. 24V 태양열판. 그리고 이번에는 저 인산철 배터리 한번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납산 배터리 가던 거 그거 충전 컨트롤러 쪽에 간 걸 자르고 한쪽을 자르고 한쪽은 여기 인산철 배터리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. 여기서 충전 컨트롤에서 내려온 거 두 개가 24V용인데요. 한쪽을 내려온 쪽을 납산 배터리로 간 걸 자르고 거기다가 인산철 배터리에다가 물려 보겠습니다. 이게 배터리가 없어 이게 죽었잖아요. 그렇게 잘라 버렸으니까. 잘라서 연결하고, 그리고 저 인버터 저 24V에서 220쪽으로 내보내주는 인버터 요거 이쪽에 또 한번 전기 설치를 한번 해보고, 저 뒤에 걸 뒤에 24V가 들어간 걸 납산 배터리 들어온 걸 저걸 빼서 바로 인산철 배터리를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단자를 갖다가 인버터 배터리에다가 인산철 배터리에다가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탈거할 수 있게 그 단자식으로 만들 겁니다. 하나 만들어 놨고요. 단자를 충전할 때 빼야 되니까 탈거식으로. 하나는 왔는데 중국이 지금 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봉쇄돼서 한 달 넘게 걸리네 거기. 그래서 같이 연결하려 했더구만 안 돼 갖고 일단은 저 200A 짜리 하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했다가 제거했다가 식으로.
바루다 PNK 하이테크입니다. 배터리 전압이 높습니다.
배터리 전압이 높다 그러잖아요. 오,
배터리 전압이 높습니다.
좋아요, 좋아. 아니, 그 저판기. 됐습니다. 설치 다 했어요.